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밥맛 좋은 귀한 철원오대쌀 이천이십이 년 햅쌀을 소개해 드릴게요. 철원 오대쌀은 청정지역으로 지정된 비무장지대에서 맑은 물, 청량한 공기, 기름진 황토 흙 등 청정환경에서 생산되어 품질이 매우 우수하며 밥맛이 좋은 쌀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인터넷 검색창에 동송농협을 검색해 보셔도 되는데요. 미질과 밥맛을 결정짓는 천혜의 기후 여건에서 생산된다고 해요. 지퍼 포장되어 있어서 남은 쌀을 보관하기에도 좋더라고요. 철원 오대쌀은 쌀알이 약간 크고 쌀알 옆구리에 박힌 흰 점, 즉 복백이 두드러지는 것이 외관상의 특징이라고 해요. 병해충 발생이 적어 농약 살포 횟수가 적은 저농약 쌀 철원 오대쌀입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 십 킬로그램이나 이십 킬로그램 대용량의 쌀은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이렇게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라서 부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쌀을 구매하면 이렇게 전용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는데요. 그런데 적당히 먹을 양을 덜어놓고 남은 쌀을 보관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지퍼를 이용해서 밀폐 후 보관하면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럼 밥맛이 좋은지 한번 밥을 지어 보도록 할게요. 약 삼십 분 뒤 철원 오대쌀로 지어진 밥이에요. 햅쌀이라서 그런지 물을 많이 넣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 밥이 윤기가 흐르면서 조금 맛보니 구수한 단맛이 나네요. 케이비에스 투 백종원 클래스 삼십육 회에 강원도 철원 밥맛 좋은 철원쌀로 만들어낸 메뉴가 방송되었다고 해요. 철원 오대쌀은 공장지대가 없어 토양이 오염되지 않은 곳에서 볏짚 존치운동으로 볏짚을 논에 환원하여 기름진 토양을 유지한다고 해요. 가을에 먹으면 더 맛있는 무말랭이를 흰밥 위에 올려서 맛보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철원 오대쌀은 오염원이 없는 비무장지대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저수지를 통해 저장하고 한탄강 최상류의 물을 양수하여 농사를 짓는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밥맛이 더 쫀득하면서 구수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진미채 무침과도 잘 어울리고 땅콩 조림과 먹어도 맛있네요. 밥맛 좋은 귀한 철원 오대쌀로 맛있는 밥상 준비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